걸 그룹 오마이걸, 오마이걸, 은 진정한 콘셉트 여신으로 돌아왔습니다. 소속사 더블유엠 엔터테인먼트는 십 일 오마이걸의 미니 구 집 앨범 Golden Hourglass의 첫 콘셉트 포토를 공개했습니다. 이 포토는 개인 컷부터 단체 컷까지 순차적으로 공개되었으며 오마이걸 멤버들이 푸른 바닷속에서 우아한 자태를 뽐내고 있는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멤버들은 바다의 색과 조화를 이루는 블루 톤의 화려한 드레스와 의상을 착용하고 있어 청량함을 더했으며 기품과 세련된 분위기로 여신 같은 아우라를 발산하고 있습니다. 특히 신전기둥을 연상시키는 조형물과 샹들리에, 흰 바위 등 심해의 풍경과 조화롭게 어울리는 소품들이 멋지게 배치되어 있으며 오마이걸 멤버들의 심오하고 신비로운 눈빛이 분위기를 한층 신비롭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콘셉트 포토들은 호기심을 자극하며 매력적인 분위기를 전달합니다. 오마이걸은 오는 이십사 일 오후 여섯 시에 미니 구 집 앨범 Golden Hourglass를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할 예정입니다.